신주! 천하무적 상승 오사단! 하나! 우리 오사단은 이등병부터 사단장까지 모두가 소중한 내가 바로 오사단! 둘! 우리 오사단은 적과 싸우면 반드시 승리하는 천하무적 상승 오사단! 셋! 우리 오사단은 절대 전우를 힘들게 하거나 괴롭힐 수 없는 선진결영 오사단! 넷! 우리 오사단은 전우를 도와주고 힘이 되어주고 보호해주는 행복한 오사단! 바로!
다음은 총기우대 제식이 있겠습니다. 총기우대 제식을 훈련하는 목적은 부대의 행동을 통일하며 단결심과 협동심을 고양시켜 군인 기본 자세를 확립함으로써 궁극적으로는 전투력을 향상시키는 데 있습니다. 신병들의 강인한 교육훈련 성과를 보여주는 총기우대 제식 동작을 실시하겠습니다.
무릎기 총! 자롭기 총! 앞에 총! 받들어 총! 단결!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세워 총!
다음은 분열이 있겠습니다. 분열.
분열! 분열!
분열을 실시하면 큰 박수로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중대 분열 앞으로! 가!
20-16기는 김동현 중대장 훈련병을 중심으로 끈끈한 동기애로 신병교육을 훌륭하게 수료하였으며 훈련소에서의 경험을 바탕으로 야전에서 최강의 전투력을 발휘하는 20-19기가 되겠다고 약속하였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1소대입니다. 1소대는 소대장 김태양 이병을 중심으로 똘똘 뭉쳐 구급법 탑팀으로 선발되었으며 훈련을 통해 애국 애민의 마음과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을 다시 한번 되새겼다고 합니다. 모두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2소대입니다. 2소대는 소대장 김신일 이병을 필두로